안녕하세요, 킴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Hg 에반입니다. 자, 이게 박스 보시면은 강한 의지와 뜨거운 마음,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저희 조카도 좋아하는 터닝 메카드인데요. 저희 조카는 여자아이인데도 이 터닝 메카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메카니멀 모드와 터닝카 변신 가능하고요. 순수 국내 기술로 기획 개발한 변신 자동차입니다. 하지만 공장은 베트남에 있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까지 이렇게 친절하게 다 해줬네요. 이 친구 한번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설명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설명서는 이래야죠. 설명서가 굉장히 친절하게 되어 있네요. 설명이며 이렇게 그림이며 진짜 누가 봐도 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쉽게 쉽게 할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자동차 모드인데요. 네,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 앞에 이렇게 라이트 부분도 클리어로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색칠도 잘 되어 있네요. 굉장히 분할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여기 휠 부분도 메탈릭하게 이렇게 도색, 안쪽까지 다 도색이 되어 있네요. 변형도 그렇게 딱 어렵지 않고요. 굉장히 괜찮아 보이네요. 자, 그러면은 로봇 모드 한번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로봇 모드로 변신을 완료했습니다. 로봇 모드도 굉장히 깔끔하고 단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분할 파츠, 분할 도색 다 잘 되어 있고요. 얼굴 보시면은 예, 얼굴 굉장히 멋있고요. 여기 다 이렇게 도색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위 안쪽까지 파츠 분할을 해줬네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실린더 보이고요. 여기도 잘 칠해줬습니다. 가동률은 그냥 간단한 수준이에요. 부품도 큼직큼직하고 이렇게 적당히 묵직하고 그래서 가지고 놀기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90도 정도로만 굽혀집니다. 이게 로봇 자체가 좀 활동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 터닝카 모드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모드로 다시 완성되었죠. 맞습니다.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묵직하고 튼튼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오. 자, 지금까지 Hg 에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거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한번 구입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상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